안녕하세요, 몰라차입니다. 오늘은 캠핑밴과 캠핑카의 회색수 냄새 안전하게 없애는 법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그 냄새, 화장실이 아니라 싱크와 샤워에서 올라오는 회색수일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가 설거지하고 양치하고 샤워할 때 내려보낸 물은 한 통에 모입니다. 이 통을 회색 탱크라고 부릅니다. 변기에서 내려가는 물을 모으는 통은 블랙탱크입니다. 이 물에는 비누 거품, 기름, 음식 찌꺼기, 머리카락이 섞입니다. 따뜻하면 더 빨리 상합니다. 주행 중 실내에 갑자기 냄새가 퍼졌다면 일단 싱크와 샤워 마개를 닫으세요. 그리고 트랩에 물을 채워주세요. 트랩은 배수관에 남겨둔 작은 물마개입니다. 물이 마르면 냄새길이 열립니다. 공기길도 점검하세요. 지붕 환기구가 막히거나 언더싱크의 에어밸브가 고장나면 탱크 냄새가 실내로 새어나옵니다. 샤워 바닥에 물이 고였다면 탱크가 꽉 찼다는 신호입니다. 센서보다 더 정확한 신호입니다. 왜 이렇게 심한 냄새일까요? 따뜻한 탱크 속에서 음식 찌꺼기와 기름이 썩고 그 냄새가 배수관을 타고 올라옵니다. 여기서 바로 쓸 수 있는 응급처치, 주행 전 마개 닫기, 트랩 물 확인, 환기팬 켜기, 바닥 배수구 거름망 끼우기. 주방 기름은 흘려보내지 말고 휴지로 닦아버리세요. 한 컵의 기름이 탱크 전체를 상하게 합니다. 커피 찌꺼기와 굵은 음식물은 변기에 버리거나 전용 봉투에 모으세요. 회색 탱크로 보내면 금방 악취납니다. 캠핑밴처럼 휴대용 회색통을 쓰는 분들은 통을 바닥보다 낮게 두고 호스 연결을 확실히 잠그세요. 역류를 막습니다. 배출은 캠핑장 전용 배수구에서만 하세요. 식수 전용수도 주변 배수구는 깨끗한 물만 받습니다. 표지판이 애매하면 관리소에 확인하세요. 배출 전에는 탱크를 너무 비우지 말고 내용물이 절반은 차 있어야 씻기듯 흐릅니다. 배출이 끝나면 깨끗한 물을 조금 넣고 한 번 더 흘려주세요. 호스 내부까지 깔끔해집니다. 가족 사용 루틴을 정하면 냄새의 절반이 줄어듭니다. 스크랩, 와이프, 세척, 이 세 단어만 기억하세요. 스크랩은 접시를 긁어내는 것, 와이프는 키친타월로 기름을 닦는 것, 세척은 그 다음입니다. 머리카락은 작은 거름망으로 잡아주세요. 샤워 한 번에 한 줌이 걸려요. 헷갈리기 쉬운 부분을 짚겠습니다. 회색 탱크는 싱크와 샤워 물, 블랙 탱크는 변기 물입니다. 실내에서 올라오는 냄새는 블랙 탱크보다 회색 탱크에서 더 자주 생깁니다. 센서는 종종 거짓말을 합니다. 벽에 붙은 때가 수위를 엉뚱하게 보여줍니다. 샤워 역류가 더 확실한 신호입니다. 청소는 세 가지 중 하나만 꾸준히, 효소나 산소계 세정제를 따뜻한 물과 함께 넣고 주행하며 흔듭니다. 또는 따뜻한 물에 식초를 종이컵 한 컵 정도 섞어 흘려보냅니다. 표백제와는 절대 섞지 마세요. 표백제는 가끔 소독용으로만 아주 묽게, 사용 후에는 충분히 헹굽니다. 냄새를 잠시 없애도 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금방 돌아옵니다. 환기 필터가 달린 모델이라면 시즌마다 교체하세요. 작은 필터 하나가 실내 공기를 지킵니다. 루프벤트 캡에 이파리나 먼지가 끼면 바람길이 막힙니다. 세차할 때 함께 털어주세요. 겨울철에는 트랩에 물 대신 부동액 전용 제품을 한 모금 넣어 얼지 않게 합니다. 자동차용 냉각수와는 다릅니다.
장기간 주차할 때는 회색 밸브를 열어두고 건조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만 냄새가 역류하지 않게 마개를 닫고 환기를 유지하세요. 캠핑장 예절도 중요합니다. 배출 중 넘친 물은 주변을 한 바가지로 헹궈주고 다음 사람을 위해 호스를 제자리로 정리합니다. 도로 옆 배수구로 몰래 버리는 행동은 위험합니다. 그 배수구가 하수로 가는지 개울로 가는지 알 수 없습니다. 이건 환경 문제이기도 하고 벌금과 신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표지판을 우선으로 따르세요. 캠핑밴 전용 팁, 휴대용 회색통은 밝은 색을 고르면 오염도가 눈에 잘 보이고 청소 타이밍을 놓치지 않습니다. 퀵 커넥터는 호스를 손으로 돌려 끼우지 않고 끝을 눌러 딸깍 연결하는 커플러입니다. 비가 올 때도 빠르게 탈부착되어 손이 덜 젖습니다. 호스는 짧고 굵을수록 막힘이 덜합니다. 길어야 한다면 중간에 꺾임이 생기지 않게 받침을 써주세요. 혹시 집으로 돌아와 외부 하수구에 연결할 때는 지역 규정을 먼저 확인하세요. 주거지역마다 다릅니다. 여기 작은 틈새 정보, 언더싱크의 에어밸브는 만원대 부품으로 직접 교체가 가능합니다. 돌려 빼고 새 것으로 돌려 끼우면 끝입니다. 가끔 들려주는 현장 이야기, 한 시골집 울타리에 회색수를 꾸준히 비웠더니 그 구석 블랙베리가 유난히 잘 자랐습니다. 그렇다고 아무데나 버리자는 뜻은 아닙니다. 규정과 예절을 지키되 원리를 이해하자는 뜻입니다. 운전하다가 냄새가 치고 올라오면 창문을 잠깐 열고 실내 팬을 켭니다. 그 순간을 넘기면 다시 괜찮아집니다. 아이들과 함께라면 게임처럼 루틴을 나눠주세요. 한 사람은 스크랩, 한 사람은 와이프, 한 사람은 세척. 책임이 분명하면 실수가 줄어듭니다. 정리합니다. 냄새를 막는 핵심은 배출을 올바르게, 공기길을 열어두고 기름과 찌꺼기를 탱크에 보내지 않는 것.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지금 바로 싱크 마개부터 닫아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차 안 공기를 바꿉니다. 다음 캠핑에서 냄새 없이 깔끔하게 지내고 싶다면 오늘 설명한 세 가지 루틴, 배출, 환기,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실내 공기를 지킬 것인가, 아니면 다음 주행에서도 같은 냄새를 맡을 것인가. 저는 당신의 현명한 결정을 응원합니다.